당뇨왕.
안녕하세요, 당뇨왕입니다. 이제 이마트에서 지금 막 뭐 리미티드 세일 같은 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서 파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더 리미티드 호주 와규 불고기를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이거를 두 개를 사왔어요. 안 그래도 세일을 하는데 거기다가 40%까지 해가지고 두 개를 사왔습니다. 굉장히 잘 업어왔는데 이게 불고기다 보니까 그냥 구워 먹으면 되게 좀 심심해요. 그래서 정말 불고기로 만들어 먹어보려고 이 소스까지 같이 사왔습니다. 청정원에서 나온 소불고기 양념이고요. 추가 양념이 필요 없고 그냥 이걸로만 하면 된대요. 그렇게 돼 있고, 영양 정보를 보면은 총 내용량은 280g인데 이건 지금 100g당 함량을 나타내는 거죠. 탄수화물이 10%고 나트륨이 91%, 그리고 당류가 32%, 단백질이 7% 이런 식인데 요거 2.8배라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굉장히 <laughs> 높네. 높은데 뭐 이거를 넣어가지고 이게 지금 1.2kg용이에요. 지금 여기 보면은 고기 1.2kg용에 5에서 6인분이다 라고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680g이고 678g. 그러니까 딱 거의 맞죠. 이거를 다 버무려 가지고 만들어 놓으면은 딱 요거 하나가 들어간다 라고 보면 되니까 양은 대충 맞을 것 같아요. 뭐 1.2kg를 제가 다 구워서 먹을 순 없으니까 그 중에서 그냥 작은 팬 하나에 들어갈 정도로만 해가지고 한번 구워 먹어볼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재놨던 고기를 좀 꺼냈는데요. 요거를 이제 구워서 먹어보려고 하는데 글쎄 어느 정도 구워야 될지 모르겠네. 그냥 큰 팬에다가 약간 얇게 깔아가지고 구워보도록 할 건데, 한 300, 400g 정도? 한 그 정도 구워보는 걸 목표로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네, 불고기를 이렇게 좀 넣어가지고 끓여봤는데, 이게 지금 물이 되게 많이 나오네요. 물이 되게 이 정도로 물이 <laughs> 많이 나올 줄 몰랐습니다. 아무튼 그러면은 그릇에 담아가지고 무게를 좀 재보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구운 불고기의 중량은 한 401g 정도가 나왔습니다. 요 정도만 일단 먹어보고요. 사실 살짝 더 남았는데 먹고 나서 뭐 부족하면 더 먹어보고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불고기 먹기 전 혈당은 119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공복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 나오는 것 같고, 글쎄 이제 먹어볼 텐데 먹고 나가지고 뭐 약을 먹겠죠. 공복 상태니까. 그리고 30분 간격으로 혈당은 잴 거고요.
요게 이제 시판 이번에 소스를 써가지고 이렇게 불고기를 만들어 봤는데, 글쎄 생각보다 그 당이 많이 들어가 있었어요. 당이 많이 들어가 있었어가지고 지금 냄새만 맡아봐도 달달합니다. 냄새가 굉장히 달달해가지고 좀 걱정을 했는데, 근데 구워보니까, 재가지고 구워보니까 약간 좀 국물이 많이 생겨요. 그 불고기 국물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생기더라고. 글쎄, 그건 또 이유가 뭘까요? 뭐 안에 그 넣은 양념은 한 요만한, 야쿠르트병보다 야쿠르트병 한 좀 그 큰 야쿠르트병 있잖아, 2호? 뭐 그런 것들보다 살짝 더 큰 정도였는데, 섞어가지고 구워보니까 이게 굉장히 국물이 많아지는 그런 효과를 좀 가져왔던 생각 외의 그런 결과였습니다. 아무튼 뭐 이유가 있겠죠. 예, 그만큼 뭐가 이 고기 안에 있는 거를 쫙 수분을 빼버리는 그런 느낌으로 그만큼 더 그 소스 안에 들어가 있는 요소들이 많이 들어갔을 수도 있고, 그만큼 농도가 높다. 그 소스의 농도가 높다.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뭐 아무튼 먹어봐야 알겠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400g을 담았는데 약간 조금 남아가지고 만약에 먹고 괜찮으면은 그냥 남은 것까지 다 먹어버리겠습니다. 같이 먹어줄 음료수는 스프라이트 제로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고기 400g 먹고 나가지고 30분째 혈당은 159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 119였죠? 지금 한 40 정도가 올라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제 소스 양념에다 묻혀가지고 이렇게 먹으니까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글쎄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지는 좀 더 지켜봐야지 알 수 있겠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30분 후에 1시간 혈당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시간째 혈당은 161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랑 약간 비슷한 정도의 혈당을 보여주고 있고, 글쎄 이제 고기 속에 이렇게 양념들이 배어가 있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양념육들을 먹으면은 일정하게 오래 유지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한 번에 쫙 흡수되는 게 아니고 그 배어 들어가 있었던 어떤 당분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서서히 용출이 돼서 나온다 그래야 되나? 소화가 되면서 아무튼 그런 느낌이 좀 있죠. 그래서 좀 지속이 될 가능성도 있고요. 이거보다 높아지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뭐 지켜봐야겠죠. 그러면 30분 후에 1시간 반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시간 반째 혈당은 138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정도면은 뭐 2시간째도 그렇게 높게 나오지 않을 것 같기도 하죠. 고기에다가 이제 약간 양념을 묻혀서 구웠으니만큼 약간 좀 가긴 하겠습니다만은 이제 내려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30분 후에 마지막으로 2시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시간째 혈당은 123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거의 이제 식전 혈당 수준으로 내려왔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글쎄 이제 아까 불고기를 만들었을 때 국물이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그 국물을 보통 우리가 이제 식당에 가서 먹는 것처럼 먹었으면은 이거보다는 훨씬 더 올라갔을 수도 있겠다. 그리고 보통 불고기를 밥하고 같이 먹으니까 거기다가 국물을 또 끼얹어 가지고 같이 막 비벼서 먹기도 하고 그렇죠. 그러면은 훨씬 더 올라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보통 불고기를 시키면은 뚝불 같은 걸 시켜도 그렇고 거기 뭐 야채나 당면 같은 걸 넣어서 주는데 그걸 먹으면은 이거보다는 훨씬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불고기를 만들어서 먹을 때도 이제 국물은 제외하고 그냥 고기만 먹는 그런 식으로 먹어야지 좀 더 안전하게 이런 식으로 혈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달달하게 먹는데도 요 정도 나오는 거 봐서는 확실히 이제 고기만 먹으니까 이렇게 좋게 나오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